재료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알리올리오의 기본 재료는 마늘, 올리브유, 파스타면, 페페론치노, 소금이 전부이고 선택사항으로 파마산 치즈, 치킨 스톡, 파슬리 등이 있습니다.
왜 이렇게 신났냐?
알리오, 마늘, 올리오, 올리브유, 즉 마늘기름이죠. 이름부터 한국인의 혀를 자극하는 파스타인데 중요한 건 내가 파스타라고는 입에 넣어만 봤지 만들어 본 적이 없다는 것이다.
왜? 뭐?
그래서 수없이 만들어보고 정리해보았습니다. 알리올리오는 마늘만 손질하면 되는데 이 마늘을 손질하는 방법이 다양합니다. 편썰기, 잘게 썰기, 다지기, 그리고 손 안 대기. 알리올리오는 마늘 향을 기름에 우려내는 것이 관건이기 때문에 마늘 향을 최대한 뽑아주기 위해서 잘게 썰거나 다져주면 좋습니다. 이 다음의 조리법에도 올리브유를 얼마나 쓰느냐, 면수에 소금을 얼마나 넣느냐, 고추는 언제 얼마나 넣느냐에 따라 수많은 멀티버스가 존재하므로 모든 방법을 해보고 제 입맛에 가장 맛있었던 레시피로 진행하겠습니다. 냄비에 물 1리터를 담고 소금은 감으로 넣어주면 됩니다. 네, 장난이고요. 제가 가진 능력을 사용해 여러분들에게 무게를 알려드리자면 8g 정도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물이 끓을 때 면을 넣으면 되는데 혹시 이런 체망을 사용한다면 저와 같은 실수를 하지 않길 바랍니다. 면은 봉투에 적힌 시간 기준 70%를 냄비에서 익히고 30%는 팬에서 익힐 예정인데 이유는 뒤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올리브유 4큰술에 손질한 마늘을 넣고 약불의 범주 내에서 가장 센 불로 마늘을 우려줍니다. 오일이 지글지글할 때가 페페론치노를 넣을 타이밍입니다. 페페론치노는 크기가 매우 작으면서도 청양고추의 약 3배가량 맵다고 하는데 저라면 크고도 매운맛을 알려줄 두 개만 손으로 뜯어서 넣어주면 됩니다. 마늘이 갈색이 되면 마늘이 가진 향을 잃기 때문에 마늘의 갈색 빛깔이 보이기 시작하면 면수를 넣어 마늘이 더 익지 못하도록 막아줍니다. 면을 70% 정도 익혔다면 팬으로 옮겨서 마저 익혀주겠습니다. 팬에서 면이 익을 수 있도록 면수를 추가해주고 중불로 올립니다. 면이 익지 않았는데 면수가 부족하다면 면수를 팬에 넣어주는데 간을 보고 너무 짜다면 생수를 넣어서 간을 조절하면 됩니다. 자, 이제 영상의 핵심이기도 한 만테카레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면 바로 재울 수 있기 때문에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 물과 오일의 유화 과정입니다. 근데 이제 전분을 곁들여서, 전분은 물과 오일을 섞는 유화제 역할을 하는데 면을 익힐 때 면에서 나오는 전분이 면수에 스며들면 이 면수는 오일과 섞일 수. 면을 팬에서 익혔던 이유는 면수의 전분 함량 때문인데 업소에서 사용하는 면수는 이렇게 한눈에 봐도 전분이 꾸덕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가정에서의 면수는 전분이 부족하기 때문에 팬에 있는 적은 면수에 전분이 꾸덕하게 되도록 만들어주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사랑하는 짜파게티도 같은 과정을 거치는데 짜파게티 포장지에 적힌 조리법을 보면 이렇게 면을 끓인 면수를 8스푼 정도 남기고 스프와 올리브유를 넣어 비벼 먹도록 적혀 있습니다. 비비는 과정에서 면수와 올리브유가 섞이면서 크리미한 소스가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물이 오일보다 많아야 유화가 잘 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면수는 8스푼을 남기도록 적혀있고 올리브유는 그보다 더 적은 양이 들어있는 겁니다. 그럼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야, 뭐하냐?
응?
다시 돌아와서 면이 다 익고 면수가 자작하게 남았다면 만테카레를 진행합니다. 올리브유 향과 유화를 위해 오일을 적당히 두르고 물과 오일이 섞이기 위해서는 공기가 들어가줘야 하니 팬을 치다 보면 이렇게 크리미한 소스가 됩니다. 이제 접시에 이쁘게 옮겨서 파슬리를 솔솔 뿌려주면 맛있는 알리오 올리오가 됩니다. 네, 맛있는 우리가 아는 알리오 올리오가 아닙니다. 이 상태로도 충분히 맛있지만 밖에서 먹는 깊은 맛을 느끼고 싶다면 선택사항에 두 가지를 넣어주면 됩니다. 파마산 치즈나 치킨 스톡을 말이죠. 파마산 치즈는 간단하게 조리 완료 후 넣으면 되는데 너무 뜨거울 때 넣으면 이렇게 치즈가 뭉치게 될 수 있으니 만테카레 이후 소복하게 뿌리고 섞어주면 깊은 풍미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치킨 스톡은 면을 팬으로 옮길 때 반 숟갈만 넣어주고 익히고 만테카레, 플레이팅, 파마산 치즈와 파슬리를 보기 좋게 뿌려주면 완성입니다. 드시죠.
잘 먹겠습니다. 사실 처음 먹어봐.
알리올리오를?
맛있다는데 아무것도 안 들었는데 맛있네. 면만 먹어도. 면에다 기름 볶은 건데 맛있어.
<laughs>
신기해. 저번에 이상한 냉면 줘가지고. 진짜 맛있어. 진짜 이렇게 맛있는 거 처음 먹어. 그리고 면이 되게 특이하긴 하다 확실히.
그지?
식감이 쩔어. 우동인데 되게 쫄깃쫄깃한 우동. 우동은 좀 먹다 보면 퍼지거든? 퍼진 떡볶이 쑥쑥 들어가는 그런 느낌인데 이건 되게 쫄깃쫄깃해서 맛있다.
이 영상을 보고 알리올리오만 먹게 할 순 없으니 이를 활용한 간단한 파스타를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알리올리오를 만테카레까지 끝낸 뒤 바질 페스토만 두 숟갈 정도 섞어주면 됩니다. 시판 바질 페스토를 구매해도 되고 직접 만들어도 좋습니다. 면과 잘 섞였다면 플레이팅 후 파마산 치즈와 뿌려도 뿌린 것 같지 않은 파슬리를 굳이 뿌려주면 바질 페스토 파스타 완성입니다.
이것도 드셔보세요.
오케이, 슈렉 파스타 먹어보겠습니다. 맛은 뭐에 비교를 할지 모르겠어. 아니, 처음 먹어봐. 근데 맛있어. 중독되는 맛이다.
그래?
향 때문에 그런가 되게 색다르게 계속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오.
바질이 물리지 않긴 하네. 강한 냄새 아니어서 은은하게 나는 느낌? 진짜 맛있다 이거.
마지막으로 바질 페스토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질 페스토를 만드는 방법을 여러 찾아보았으나 이 또한 다양한 레시피가 있었기에 제가 만드는 방법은 참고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집에 있는 부모님 간식을 빼돌려, 아니 정당하게 가져와서 캐슈넛과 호두만 골라줍니다. 마늘 5개와 서리한 견과류 3분의 2컵을 믹서기로 갈아준 뒤 씻어둔 바질 100g과 엑스트라 버진 90ml를 넣고 갈고 또 넣고 갈고, 마지막으로 소금 조금과 파마산 치즈 30g을 넣고 섞은 뒤 소독한 병에 잘 넣어주면 암튼 여긴 우리의 놀이터 다.